안녕하세요. 오늘도 투자를 두 개나 했답니다. 아니, 어제도 투자를 두 개나 했는데 좀 먼 다이소에서 만 두 개를 사왔어요. 이, 이 통이랑 요 연필꽂이, 그 연, 연필꽂이 이렇게 했는데요. 자, 여기에 제가 밀가루를 넣었어요. 엄마한테 허락받고. 집에 있는 건 모두 부모님 거. 뭐 이렇게 여는 건데 예쁘죠? 안에 밀가루를 채워놨거든요. 이렇게. 아, 이때까지 너무 보고 싶었다. 자, 옆에다가 옮겨줄게요. 잠깐만요. 옆에다 옮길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음, 아, 여기다가 밥을 넣어주면 되겠다. 밥을 반대쪽에다가 많이 많이 넣어줄게요. 밥을 어, 밀가루 쪽에 들어갔네. 됐다. 그리고 여기다가 더 많이 많이 넣어줘야 해요. 됐다. 어때요? 음, 제가 이게 원하던 제 스타일이거든요. 진짜 제 소원을 이뤘네요. 이뤘어. 하, 이거 진짜 밀가루입니다. 이거 닫는 소리도 그렇고 너무 좋거든요. 오늘 영상 찍으러 고고띵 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업로드 할 거고요. 이 영상 올리고 나서 바로 구경 할 겁니다. 여기 보고 있는 분들은 이제 바로 다음 영상으로 고고. 여기 통이 있고요. 집게는 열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통 진짜, 저 진짜 겁나 잘 골랐어요. 진짜 맨 윗칸에 있었거든요. 딱 필요한 것만 가져갈 수 있게 돼 있어서, 근데 딱 두 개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영상 끄고 바로 영상 찍으러 갈게요. 안녕.